아, 그리고 거상 고인물분들과 거잘알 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딱하, 화염기린 나 아니 지국천왕을 뽑고 무기가 없으면 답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래서 고천검 뽑을 때까지 어린 수인에서 부족한 자금을 마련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린 수인의 1시간 상제와 1시간 경험량을 측정해볼 생각이라네. 왜 광혼을 잡지 않냐고? 지금 세종서버 광혼 수익보다는 어린 수인에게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더욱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한다네. 그래서 지금부터 한 번 줄 수입원을 알아보자꾸나. 전기 구슬 조각수, 무리 정령석, 수인의 화살통, 거대꼬리 지느러미, 이렇게 네 가지 종류밖에 나오지 않지만 전부 쓰임새들이 있는 아이템들이라 전기구와 정령석은 말 안 해도 많이들 필요로 하는 아이템들이지만 수인의 화살통도 청록각궁의 재료, 거대꼬리 지느러미는 낙수팔찌 재료이라네. 수인의 화살통은 안 팔릴 수도 있으니 상점으로 상제를 해도 52만원이라는 금액을 받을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쏠쏠하다네. 항상 사냥은 유기전으로 시세를 조금이라도 파악을 한 뒤에 사냥터를 이동해가며 사냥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취할 수가 있다네. 어린 수인 사냥 방법은 뇌전주 사냥할 때와 똑같이 사냥을 하면 되고, 영혼파라는 스킬을 쓰는데 느낌이 마린 스팀팩 빨고 1.4 하는 느낌이라 생각보다 여러 번 겹쳐서 들어온다면 아플 수도 있다네. 스킬 계열은 마법 데미지 계열이라 마방이나 김유신을 챙겨서 사냥을 한다면 터질 일은 많이 발생하진 않지만 다수의 부대가 붙었을 시에는 이렇게 터지는 현장을 목격할 수가 있다네. 지금은 다 장수 렙업을 시킬 겸해서 김유신은 주마킹이지만 뇌전주만 잘 친다고 해준다면 또는 딜찍누가 가능하다면 김유신의 유무도 희미해질 거라고 생각한다네. 저항각이 조금 약하고 지국 레벨이나 딜이 부족할 때는 맵이 좁아서 바로 끔살할 수도 있으니 컨트롤에 신경을 써주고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며 지국도 같이 성장을 한다면 그 뒤로부터는 점점 더 익숙해질 테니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게. 그리고 왕무송어인에서도 쏠쏠한 금액을 얻을 수가 있지만 맵이 너무 넓어서 사냥이 조금 지루하다는 느낌을 받았다네. 그래서 나는 초반에는 죽는 일도 많았지만 지금은 1초라도 더 빠르게 타격을 할 수가 있는 좁은 맵인 어린 수인을 택했다네.
자, 이렇게 1시간 사냥이 끝이 났고 경험치와 수익을 한번 살펴보자꾸나. 무리정령석 딸랑 1개, 전기 구슬 조각수 4개, 수인의 화살통 40개, 거대꼬리 지느러미 19개. 수인의 화살통과 거대꼬리 지느러미를 상제를 했을 시에는 1시간 4,994만 6,641원, 약 5천만원. 그리고 모두 유기전으로 판매를 진행을 했을 시엔 1시간 5,999만 648원, 약 6천만원 금액을 얻을 수가 있었다네. 확실하게 정령석과 전기구가 얼만큼 떨어지냐에 따라 가지고 가는 금액도 차이가 많이 날 것 같구먼. 생각보다는 무리정령석과 전기 구슬 조각수를 안 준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각종 노가다를 통해서 지금은 약 50억 정도는 마련해놓은 상태라 10억에서 20억 정도 더 모은다고 하면 화염기린에서 진정한 지국천왕으로 탄생할 수 있으니 조금만 더 버티자는 생각뿐이라네. 그래, 껐다가 다 왔다. 다 왔어. 아, 그리고 거상 고인물분들과 거잘알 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지금 현 상황에서 다음 스텝으로 항상세명왕이 나올지 노구치나루 투격수가 나올지 댓글로 댓글 좀 남겨주시게. 탱커로 안정성 있는 사냥을 하느냐 아니면 투격수로 빠르게 딜찍노 하느냐 거알못이라 여러분들의 조언이 필요할 때라네.
자, 오늘도 한 땀 한 땀 노가다를 해가며 1,000만 원, 2천만 원을 모아가면서 점점 더 고천검에 다가가는 승부오빠와 거딱2 아저씨. 다음에는 고천검을 낀 찐지국으로 만날 수 있을 것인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